오늘은 이제 오답노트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질문들이 들어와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오답노트를 작성해야 되는지를 예시를 좀 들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문제의 조건을 파악하는 우리 W, 무엇을 묻는 건지를 파악하는 게 우선입니다. 인서는 얼마를 가지게 되는가, 이 부분이 우리가 가져가는 조건이 되겠죠. 그럼 인서는 두 번째 컨디션, 조건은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는지를 빨간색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함께 일을 하고 35만 원을 받은 거예요. 35만 원. 그리고 인서는 16일, 재용이가 12일 일했으니까 인서는 솔루션, 인서는 16일, 재용이는 12일이니까 둘이 일한 날짜를 자연수의 비로 표현을 해주시면 저 4대 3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그림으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이만큼이 3칸, 4칸. 이만큼이 인서가 일한 날이고 이만큼이 누가 일한 날이죠? 재용이가 일한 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전체가 35만 원이니까 우리는 이 녀석을 몇 칸으로 쪼개면 되는 거죠? 그렇죠. 7칸으로 똑같이 35 나누기 7. 그럼 한 칸당 5만 원임을 알 수 있어요. 여기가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5만 원. 자, 그러면 인서는 여기 4칸을 가져갔으니까 5, 4, 20만 원을 가져가고, 그 다음에 여기는 3칸을 가져간 게 재용이니까 친구는 15만 원으로 나눠 가지면 되겠다. 우리가 알아가야 되는 노트는 무엇일까요? 그렇죠. 비례배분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양으로 나눠주는 걸 비례배분이라고 하죠. 그럼 비례배분. 자, 그러면 다른 풀이법은 없는지. 자, 35만 원 곱하기 3, 4 더하기 3에 인서는 4. 그럼 얘가 인서가 받는 금액이고 20만 원, 35에 4 더하기 3, 전체 7개 조각으로 나누고 3칸을 가져가는 게 15만 원. 재용이가 갖는 돈이 되겠다. 자, 오답노트 풀이법이라고 하는 건요, 이렇게 조건에 맞춰서 WSC, NA로 표현을 하는 걸 오답노트라고 하고요. 이거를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조건이나 풀이 과정을요, 여러 가지 방법, 그 다음에 중요한 내용들을 정리하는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